반갑습니다. 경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예림빌라라고 여주 경기도 하동에 위치한 소형 빌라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여주시 하동 세종병원과 남한강 자전거도로 산책로가 있는 작은 빌라인데요. 공급면적은 23평이고 전용 면적은 18평, 방 3개, 욕실 하나, 베란다가 있습니다. 주차장도 넓고요. 시내와 재래시장 인근도 갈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여주 전철역은 차로 5분 거리, 바로 내 집 앞에 버스 정거장도 있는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. 매매가는 8천만 원이고 실구매가는 9천만 원이에요. 관심 있는 분들 연락주세요. 여기는 여주 경기부동산입니다.